그렇지, 수성 사이, 그렇지. 그래서 사이 포인트. 성빈 나가야 돼. 성빈 모르잖아. 나가. 그렇지, 오른발 지고. 안 되면 턴. 사이 강훈아. 저거 가. 뒤에 올라, 올라. 그, 가, 가, 돼, 가, 돼. Good. Good. 야, 서줘, 서줘, good. 뒤에 빨리 버리고 올려. 성빈. 정현 왼발. 카트. 그, 빠지면 안 돼. 서줘. 빨리 주고 움직임, 무수. 주고 또. 쉽게 한 번에 앞에 봐. 무수형 잡아놔도 되는데. 아, 송강, 송강훈이 문제야, 무수형한테. 가지마, 하프라인, 하프라인. 옆으로만 이동. 그, 정원 올려, 올려. 빨리 올려. 정원 나와야 돼. 못 들어서게. 가도 돼, 가도 돼. Good. 건우 어디? 정현 밀어야 돼. Good. 가, 가, 가. 오케이, 건우 완전 왼쪽. 오케이. 아예 반대 못 가게. 빨리 버리고 올라. 건우 가. 그냥 빨리 뛰어. 왼쪽 맞고. Good. 같이 와. 그렇지. 정현 good, good. 살려. 원투. 헤이, 왔다. 때려. 가자. 침착. 일 대일. 건우 완전 턴. 왔다. 야. 턴. 한 번 더. 이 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다시. 오우, 씨. 빠져. 사이 강훈. 논스톱 정훈. 관리해, 관리해. 아이씨. 강훈, 가자. 가. 올라, 뒤 올라. 가. 왼쪽, 가. 건치야 돼. 가. 그렇지, 왔다. 야, 씨. 빨리 올라. 물러. 상황 안쪽 가봐. 무슨 기다려, 기다려. 건우 올라와. 정훈, 정훈.
오케이. 성민 쭉. 그렇지. 그렇지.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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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성민 안으로 천천히. 건우 빠져. 성민. 다시. 그렇지. 그. 해, 원투. 그렇지. 살살 껴. 그. 가자. 안으로 와, 안으로 와. 선정. 저거 돌아. 난다. 야, 야. 야. 순성. 드리블, 드리블. 상황 안쪽. 순성 포인트. 사이, 사이, 삼자. 그렇지. 야! 성민 더. 가! 눌러! 강원 가! 비! Good! 눌러! 성민 올라! 정현 good! 턴! 반대 준비! 정, 상원 더 올라! 상원! Good! 드리블! 그렇지! 또 찔러! 눌러! 올라! 더! 상원, 세민 왼쪽! 그렇지! 누나! 쉽게! 주고받아! 누수! 눌러! 상황, 자, 그렇지. 상황, good, good, good. 더! 눌러도 돼, 눌러도 돼! 시간 주지 마! 더 눌러도 돼. 하, 이거 하나, 하나, 이거 하나. 세민 주고받아, 주고받아! 쉽게. 뿌려야 돼, 뿌려야 돼. 우리 지공이! 쌓인다! Good! 이때 칠이야. 오. 아이! 와! 못 읽었어! 건우 올라가. 순성 올라가. 그, 그대로. 건우 아예 오른쪽. 가, 순성 오른쪽 튀어. 가! 가, 건우 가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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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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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또 가! 또 가! 그렇지, 한 번 더.
자, 튀어나와! 무슨 나와! 그렇지. 나오고 물고. 반대 못 가게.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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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열어줘. 뺏어야지 말고 몰아. 강원 미리 올라가. 올리자. 순서, 그렇지. Go, go, go. 강 올려. 됐어. 가! 줄데 없다. 가! 사이! 그렇지. 그 툭! 그렇지. 프리! 쳐! 쳐! 신성 뭐해, 신성! 신성! 더 가! 오케이, 성빈 견제! 맨투맨 가! 신성 가! Good! 카트다! 정이 와야 돼! 가! 둘이 눌러! 세 명 올라! Good! 줄데 없어! 눌러! Nice! Good! 올려! 그렇지. 물러! 무슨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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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맞고, 오른쪽! 오른쪽! 안쪽 줘! 상호 사이! 그 위치 good! 더! 털어서! 에이! 아! 기다려! 지연! 지연! 때려줘! 자! 줘, 줘, 줘. 이거 하나, 하나, 하나. 줄 데 없을 때 발. 자, 야. 그렇지. 가, 가, 가. 그렇지. Nice, 아빠, good. 눌러! 그렇지, 상황. 찔러, 서, 서, good. 서, 서, 서. Nice. Good, 찔러, good. 삼 사이드. 더 올라, 더 올라, 뒤에 올라. 묻어. 가야 돼. 쥐떼서 가. 좋다, 건우. 진성 오른쪽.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열린다. 세미 빨리 가. 죽여줘, 죽여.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붙어, 서. 또, 안 급해, 안 급해. 사람. 어. 해, 해, 해. 좋다, 수비 좋다, 뭐, 뭐. 열자. 상어 쭉 끌어. 무슨 라인 타, 라인 타. 상어. 백, 백, 백. 맞아.
바로. 돌아. 에이! 포백 좁혀, 포백 좁혀. 기다려. Nice, 세미 nice. 사이, 사이, 물러, 물러. 나간다. 둘, 그대로 같이. 둘, 셋. 뛰어 올라. 한 칸 up, 뒤에 한 칸 up. 강 오른발. 오케이, good. Good, 정 올라, 정. 올려, 뒤에 올라. Good, 뒷단다, 뛰어. Nice. 빨리, 빨리 뛰어. 사 대 이, 사 대 이. 돌아, 강원. 건야, 관리. 잡아야지. 괜찮으세요? 아이, 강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더 와, 더 와. 멘트 없어, 올라. 오케이, 와줘, 가운데. 세민 없으면 올라오고. 같이 가, 성빈, 같이 가. 상황 더 올라. Good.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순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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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 오른쪽. 그렇지, 상황, good, good, good. 바라지 마서. 드리블, 고개 들어. 또 이동. 승배, 성빈. 주고받아. 성빈 안으로. Good. 강원아. 논스톱. 야, 야, 야. 오른쪽 이동. 세민 이동. 열렸다. 눌러. Nice. 넣어줘, 넣어줘. 기다려. 그, 성, 승정. 무슨 그. 더 집착. 그 한 끗 차이야. 주다 잘리냐, 컨트롤도 배자리가 아니라 이렇게 오면 어떻게 빨리 먼 쪽으로 잡아야지. 그게 습관이 들어야지 안 뺏겨. 그 앞에 아빠 그 열어줘, 열어줘. 오케이. 미수가, 미수가 가. 둘이 가자. 수정 가. 무슨 붙어, 붙어도 돼. 붙어. 그렇지. 또 원투. 미리 줘. 그렇지. 주고받자. 턴. 그렇지. 턴. 또 삼자. 에이. 미리 줘. 늦었다. 다시 하프라인, 하프라인. 자요. 괜찮아, 괜찮아.
열리면, 열리면 뒤에 먼저 봐. 지금 열려있다. 뒤에 거, 뒤에 거, 우리 있어. 뒤에 거 봐. 열리면 우리가 나가면 붙어. 오케이, 가자! 가! 가! 그냥 나가! 나가! 지게 만들어! Go! Good! 이거야! 눌러야 돼! 그렇지. Good, 전주. Nice, good! 연결! 전환! 형, 아픈 거 뻥이죠? Good, 아빠 good! 건어 올려! 순성 양쪽 다 보고. 오케이, good. 무수 또 여기 순성이 형 가는 만큼. 오케이, 오른쪽! 순성 오른쪽! 오른쪽 막아! Good! 막아! Good!